자녀들과 이렇게 함께 살다 보면 늘 관계가 좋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특히 어느 때 자녀들과 관계가 좋지 않느냐, 잔소리할 때, 잔소리할 수밖에 없을 때 어, 많이 관계가 어렵죠. 특히 이제 중학교 올라가는 제 딸이 어, 이제 방문 닫고 문 잠그고 들어가 있는데 어, 그런 딸에게 가끔 잔소리를 하게 되면 더 나오지 않는 것 같아요. 더 깊이 숨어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러다가 언제 관계가 좋으냐? 본인이 원하는 걸 들어줄 때, 본인이 원하는 걸 손에 쥐어줄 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설이 가장 관계가 좋은 것 같아요. 왜 그러겠습니까? 왜 설 때 가장 관계가 좋겠습니까? 금전 관계가 있거든요. 돈이 오고 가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 딸이 자랑하더라고요. 작년보다 더 많이 받았다고 <laughs> 수익이 괜찮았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던데, 그런 자녀에게 사실은 잔소리 하고 싶지 않죠. 우리 부모들 가운데 또는 가까운 어린 뭐 친척이나 뭐 이렇게 조카가 있는 여러분들 보면 누가 잔소리하고 싶겠습니까? 잔소리하면 관계가 좋아지지 않는 거 다 아름에도 불구하고 잔소리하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왜냐하면 잘 되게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혹시 잘못된 판단이나 혹은 잘못된 선택을 하려고 할 때에, 그리고 꼭 알아야 될 그런 인생의 어떤 교훈이 있을 때, 그리고 잘못된 삶의 습관을 가지고 있을 때 우리는 잔소리하고 어떤 말로써 삶을 교정하려고 하는 거죠. 그럴 때마다 참 힘들어요. 좋은 관계로 그냥 말 안 하고 넘어가면 되는데 말을 할 수밖에 없는 부모의 마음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관계가 어려우면서도 해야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잔소리를 하게 되면 늘 기분 좋게 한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늘 힘들고 부담스러운 마음으로, 두려운 마음으로, 또는 무거운 마음으로 자녀들에게 잔소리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 잔소리를 하면 자녀와 관계가 혹시 어긋나지는 않을까, 더 깊이 들어가지는 않을까, 더 깊이 마음을 내게 보여주진 않을까, 안 보여주진 않을까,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려운 것 같아요. 지난 일월 십칠일, 이십사일 날 제가 금요 매듭기도회 때 설교하면서 다윗의 범죄에 관한 이야기, 그리고 다윗의 범죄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에 관한 이야기를 여러분께 나누었습니다. 두 주간 설교하고 나서 여러분들에게 온전히 회개하라고 계속 두 주간 계속 요청했던 것 같습니다. 설교자로서 회개에 관한 설교를 하고 여러분의 죄악을 온전히 바라보기를 그런 마음으로 설교하고, 그리고 온전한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기를 우리가 요구하는 것은 사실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특히 한 주간 힘들고 어렵게 살아오신 여러분들, 이 시간 이 매듭기도에 나와서 힘이 되는 말씀, 뭔가 소망을 가질 수 있는 말씀, 그런 말씀을 듣고 싶어 하실 텐데, 그런 말씀 대신 우리의 죄를 돌아보고 우리가 회개하고 하나님의 징계에 관한 이야기를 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힘이 낼 수 있는 말씀, 여러분에게 소망이 되는 말씀을 하면 정말 아멘이 크게 크게 나오거든요. 설교자도 신이 나요. 그런데 지난 이 주간 회개 설교만 하다 보니까 여러분 표정이 아, 너무 안 좋아요. 아멘은 나오지도 않고 중간에 한숨 쉬는 소리 나오고 주여 하는 소리 나오고 제 눈빛은 쳐다보지도 않고 웃으시는 분들이 많은 거 보니까 다 그랬다는 것 같아요. 이 주간 설교가. 그리고요, 저만 그렇게 느끼는지 모르겠는데 다 기도도 더 짧게 하시는 것 같아요. 아니, 괜히 회개하라고, 어, 회개 기도만 하라고 해서 기도도 짧게 하고 가는 건 아닌지, 마음에 부담만 갖고 가시는 건 아닌지. 저 되게 소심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여러분들이 한 주간 그렇게 자리에서 빨리 일어나신 성도님들의 모습이 제 눈에서 떠나질 않는 거예요. 근데 오늘도 징계의 결과란 설교 제목을 <laughs> 가지고 이 자리에 나오게 된 거죠. 근데 여러분, 오늘은 좀 결이 달라요. 좀 편안하게 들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런 두 주간의 그런 설교와 그리고 저의 마음, 그리고 제 부모로서 제 자녀에게 그런 잔소리를 하기 어렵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러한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회개에 관한, 징계에 관한 그런 죄악에 관한 설교를 하기가 어려운 것처럼 실제로 우리의 죄악을 보시고 징계를 내리시는, 징계에 관한 말씀을 하시는 하나님은 얼마나 더 마음이 아프실까, 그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되었어요. 우리를 영원히 사랑하시는 하나님, 너무 사랑하셔서 자격도 없는 우리를 미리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를 보고, 우리의 삶을 보고 죄악을 보시고 그 죄를 깨닫게 하시고 회개하게 하시고 징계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무거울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징계와 또는 회개와 또 그런 여러 가지 어려운 말씀을 전하기가 어려운 것처럼, 그래서 그 마음이 무거운 것처럼 하나님도 여러분에게 죄악을 깨닫게 하시고 여러분의 마음에 어떤 징계에 관한 이야기를 하시는 것은 굉장히 어렵다라는 걸 여러분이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말씀을 여러분에게 하셔야 되는 이유가 있다는 것이죠. 오늘 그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 하나님께서 쉽지 않은 그런 징계를 선택하신 것은 무엇일까? 하나님께서 왜 쉽지 않은 그런 죄의 드러남을 상-, 성도들에게 또는 그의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말씀을 하실까? 그 이유가 분명히 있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래야만이, 그래야만이 우리가 하나님 곁에 붙어 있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야만이 우리가 하나님과 온전히 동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다 읽진 않았지만, 어, 사무엘하 십이 장 후반부의 말씀을 보면 이제 하나님의 징계로 말미암아 밧세바를 통해 낳은 그 첫 번째 아들이 병이 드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어요. 사실 이것은, 어, 하나님께서 내린 징계 중에 하나예요. 우리가 미리 읽어봐서 아시겠지만 하나님께서 다윗의 범죄함을 두고 두 가지, 크게, 크게 두 가지 징계를 내리시는데, 첫 번째는 다윗의 집안에 칼부림이 일어날 것이다. 다윗의 집안에 재앙이 끊이지 않을 것이다가 첫 번째 징계고요. 두 번째 징계는 밧세바를 통해 낳은 그 첫 번째 아들이 이제 죽게 될 것이다. 이 두 가지 징계가 내려지게 되죠. 실제로 그래서, 어, 다윗이 회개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나단 선지자를 만나서 회개의 고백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징계의 하나로 다윗이 밧세바를 통해 낳은 첫 번째 아들이 이제 병에 걸려서 앓아 눕게 돼요. 근데 다윗은 그 아이를 위해서 금식하며 울며 기도합니다. 근데 결국 그 아이는 죽게 되죠. 근데 이상한 것은 이십 절인데 오늘 읽지 않았지만 이십 절 말씀 보면 아이가 죽자마자 다윗이 어, 기도하던 몸에, 기도하던 자세에서 일어나서 몸을 씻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갈아입고 여호와 전에 들어가서 예배드리고 경배하고 그리고 왕궁으로 돌아와 명령하여 음식을 차려서 먹게 했다라는 거예요. 신하들은 이것을 보고 굉장히 의아하게 여깁니다. 이십일 절 말씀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왕자가 살아계실 때에는 임금님께서 식입을 전폐하며 슬퍼하시더니 이제 그 아들이 죽자 임금님께서 일어나셔서 음식을 드십니다. 이것이 어찌 된 일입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사실 반대가 되어야 되는 거죠. 아이가 살아있을 때는 굳이 식음을 전폐하고 슬퍼할 이유가 없는데 아이가 살아있을 때 식음을 전폐하고 슬퍼하며 울며 기도하다가 아이가 죽으니까 그 모든 눈물을 그치고 다 깨끗하게 옷을 갈아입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그리고 음식을 먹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대니까 신하들이 너무나 의아하게 여긴 거죠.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오늘 읽은 본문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말씀처럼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이르되 아이가 살아있을 때에 내가 금식하고 운 것은 혹시 여호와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사 아이를 살려주실는지 누가 알까 생각하니거니와 지금은 죽었으니 내가 어찌 금식하랴. 내가 다시 돌아오게 할 수 있느냐. 나는 그에게로 가려니와 그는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니라 하니라.
자, 이 다윗의 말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다윗이 아이가 아팠을 때 슬피 울며 금식했던 것은 아이 때문이 아니에요. 아이 때문이 아니라 자신의 죄로 인해서 아이가 죽게 되었으니 자신이 좀 더 하나님께 회개했던 거예요. 정말 눈물로 회개하면서 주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다 저의 죄입니다. 혹시 주님께서 저를 조금이라도 용서하신다면 이 아이만큼은 살려주십시오. 이렇게 회개하며 눈물로 기도했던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린 징계에 관한 슬픔이 아니라 자신의 죄악에 대한 그런 회개의 눈물을 흘리며 이 아이라도 좀 살려달라고 그렇게 간구했던 것이죠. 중요한 것은 자신의 죄악을 부정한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또한 하나님의 그 징계를 부정한 것은 결코 아니라는 거예요. 단지 생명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 자신의 죄악의 용서를 구하고 조금이라도 혹시 조금이라도 용서해 주신다면 이 아이만큼은 살려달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런데 아이가 죽으니까 그 모든 눈물을 다 거두고 하나님께 경배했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것은 아이의 죽음에 관해서 더 이상 슬퍼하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것은 내 죄악에 대한 결과이기 때문이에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그 징계에 관해 원망하지도 않고 다 받아들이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그 심판과 그 모든 것들을 다 받아들이는 거예요. 자, 이것이 어떤 모습이겠습니까? 이것은 다윗이 오롯이 하나님께 맞추어진 시각을 드러내고 있는 거예요. 만약 반대였다면, 그래서 정말 자신의 첫 번째 그 아들이 죽은 것에 관해서 슬퍼하고 하나님을 원망했다면 그는 그 아이가 죽은 다음에 눈물을 흘리며 슬퍼했을 거예요. 그러나 그 아이가 죽은 다음에 그가 깨끗하게 옷을 입고 하나님께 경배하러 나아가고 밥을 먹기 시작했다라는 것은 그의 슬픔이 그 아이에게 있지 않다. 이제는 그것은 끝이 났고 이제 하나님의 징계를 다 받아들이고 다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기를 바라는 그의 마음이 담겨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 있는 거예요. 이것은 밧세바를 탐하고 그리고 죄를 숨기려 했고 자신의 죄조차도 보지 못했던 그 이전의 다윗의 모습은 사라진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 있는 그 다윗을 이 모습을 통해서 보게 된 거죠. 만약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 있지 못했다면 다윗은 아들의 죽음 때문에 혹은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하나님을 멀리했을 수도 있겠죠. 그러나 다윗은 결코 그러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 징계 앞에서 오히려 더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 있었다라는 것. 그것이 오늘 이 이야기의 모습, 우리가 아는 하나님 다윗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저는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깨닫는 것이 있어요. 다윗은 징계를 통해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갔다는 거예요. 다윗은 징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 있을 수 있었다라는 거죠. 나단 선지자의 그 징계의 선언이 있기 전까지는 다윗은 어떠했어요? 자신의 죄를 제대로 보지 못했고 자신의 죄를 자꾸 숨기려고만 했어요. 그러나 나단 선지자의 책망과 하나님의 징계 이후에 다 저의 죄입니다라고 고백한 그 다윗의 고백 이후에 아들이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서 있기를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더 온전히 서 있는 다윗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이것이 바로 징계의 결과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징계는 그저 우리를 힘들게 하거나 어렵게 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징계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 온전하게 만든다라는 거죠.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 광야에 나아가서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되는데 그때에 그 출애굽한 일 세대들이 하나님을 불신하게 되죠. 우리가 여기서 죽게 되었다고 말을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거절해요. 그러자 하나님이 분노하시면서 그들을 징계하시죠. 어떻게 징계하십니까? 그 출애굽한 일 세대들은 바로 광야에서 다 죽고 그의 자녀들만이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살면서 들어갈 준비를 했던 거예요. 두 가지 징계를 받은 거죠. 하나는 일 세대들은 다 광야에서 죽는다. 두 번째는 자녀들은 광야에서 사십 년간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 징계의 결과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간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된 거예요. 어, 우리가 신앙으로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곁에 가까이 나아간 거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원하시는 그곳에 이르게 된 거예요. 그것이 어떻게 된 거예요? 징계를 받음으로 나아가게 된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징계를 주시는 것, 그러니까 우리에게 우리의 죄악에 대한 어떤 책임을 물으시는 것은 단지 우리의 죄를 벌하기 위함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징계의 이유는 우리를 더욱더 하나님 곁에 머물게 하기 위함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 징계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 모든 징계는 우리가 견딜 수가 있어요. 하나님 우리를 그저 죽음으로 내몰기 위해서 우리를 저 가장 험한 곳으로 내몰기 위한 그런 징계가 아니라 하나님께 더 붙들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징계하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 어떠한 상황이 오더라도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 하나님 앞에 가까이 붙어 있는 것, 하나님과 온전히 머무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징계의 가장 큰 좋은 열매이며 결과라는 걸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오늘 이십사 절 말씀 보면 다윗이 그의 아내 밧세바를 위로하고 그에게 들어가 그와 동침하였더니 그가 아들을 낳으매 그 이름을 솔로몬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를 사랑하사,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여러분, 다윗이 다시 아들을 낳아요. 밧세바를 통해서 여러분이 잘 아시는 솔로몬이에요. 근데 여러분, 솔로몬이라는 이름은 히브리어로 쉘로모예요. 쉘로모. 이 쉘로모는 평화, 평강이라는 히브리어 샬롬에서 같은 어근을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솔로몬, 그러니까 쉘로모라는 이름의 그 어원은 어디 있어요? 평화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다윗이 자신이 사랑했던 첫 번째 아들을 잃고, 그리고 이제 자신에게 다가올 이제 큰 징계가 하나 남아 있어요. 그건 바로 자신의 집안이 큰 재앙이 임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칼이 어, 끊이지 않을 것이라는 그런 징계가 남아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다윗은 자신의 아들의 이름을 뭘로 지은 거예요? 평화라고 지은 거예요. 저는 여기서 다윗의 마음을 읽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지금 다윗의 마음은 어때요? 평화로운 거예요. 만약 다윗이 절망이었고 힘든 상황이었고 자신의 미래가 두려움이었다면 자신의 아들의 이름을, 특히 밧세바 나온 이 아들의 이름을 샬롬과 가까운 솔로몬이라고 지을 수 있었겠습니까? 불가능했을 거예요. 그런데 다시 태어난 아들의 이름을 솔로몬이라, 그러니까 평화라는 의미를 담은 솔로몬이라는 이름을 지은 것은 지금 다윗의 마음이 어떻다라는 거예요? 매우 평화롭다라는 거예요. 아직 받을 징계가 남아있고, 이제 우리가 이제 사무엘하 이제 뒤에 이야기를 읽어보면 이제 다윗의 집안에 여러 가지 풍파가 막 일어나거든요. 그걸 분명히 알고 있을 다윗임에도 불구하고 그의 마음이 평화로운 거예요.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지금 다윗은 그 어느 때보다도 하나님과 가깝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도 하나님과 가깝기 때문이에요. 지금 자신이 징계를 받았지만 그 징계로 인해서 자신이 하나님을 더 온전하게 볼 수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자신의 마음이 어떻게 해요? 평화인 것이죠. 징계의 결과는 무엇이냐? 평화예요. 어떤 평화냐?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에서 누리는 평화가 바로 징계의 결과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다윗은 두렵지 않았어요. 뭐가? 자신의 집안에 불을 불어닥칠 그 칼의 칼부림들, 그러니까 그 재앙들이 하나님은 징계하셨다고 약속하시, 말씀하셨지만, 그러나 다윗은 그것이 두렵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왜냐하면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 징계는 충분하게 넘어설 수 있을 거라는 그런 자신감, 평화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이제 말씀을 보면 알겠지만 다윗은 그 모든 어려움들을 하나님과 함께 잘 넘어가요.
비록 징계가, 하나님의 징계가 임하긴 했지만 그러나 그 모든 것을 다 넘어가면서 결국 어떻게 됩니까? 이스라엘을 가장 강성한 나라로 세워나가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 그 모든 역대 왕들 중에서 가장 온전한 왕, 그 누구도 따를 수 없는 가장 완벽한 왕으로 칭송을 받게 되는 것이 바로 다윗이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을 때 우리가 회개하는 것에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하나님께 회개하여 하나님의 어떠한 징계를 임하든지 간에 그것에서 우리가 너무 염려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우리가 감당할 만한 시험을 주시고 우리가 감당할 만한 일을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서 아무 의미 없이 고통당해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깨닫게 하시고 자라나게 하시고 하나님께 더욱더 많은 열매를 거두게 하시는 그런 환경을 우리에게 만들어 주신다라는 거예요. 아까 제가 광야에서 사십 년을 살았던 이스라엘 얘기를 했는데 신명기 팔 장 사 절 말씀 보면 모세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 사십 년 동안에 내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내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이게 무슨 말씀이에요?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의 징계 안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발도 부르트지 않고 의복도 헤어지지 않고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징계는 그저 우리를 어려운 곳으로 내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욱더 가까이 만나고 하나님을 더욱더 경험하게 하고 하나님의, 하나님 안에서 더 많은 열매를 거두게 한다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간의 징계 끝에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있었던 것처럼 여러분이 여러분의 죄악을 회개함으로 하나님의 그 모든 심판을 다 받아들임으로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서 있기를 원하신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것은 온전한 삶이며 세상이 주지 못하는 놀라운 축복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이스라엘의 이 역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드러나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히브리서 십이 장 십일 절 말씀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히브리서 십이 장 십일 절 말씀인데요. 무릇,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모든 것을 담담히 받아들일 때 우리는 결국 평강의 열매를, 평화의 열매를 맺게 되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평화, 그리고 세상과의 평화, 모든 것과의 평화가 그 하나님, 그 온전한 회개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죄에 대한 징계를 너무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징계를 주시는 것은 우리가 자녀들에게 잔소리하고 좋은 길로 인도하려고 하는 말과 다를 것이 없는 거예요. 그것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일 필요가 있는 것이죠.
징계라고 해서 우리가 아픈 일만 있는 것은 결코 아닐 거예요. 어쩌면 징계는 우리에게 더 좋은 길로 인도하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 믿음으로 여러분이 죄를 회개하셔야 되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이겁니다. 징계의 순간이든 아니든 하나님이 어떻게 징계하시든 그것을 우리가 너무 신경 쓸 필요 없어요. 중요한 건 우리가 하나님께 회개하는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과 평화를 누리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 안에서 우리가 모든 어려움을 넘어설 수 있고 많은 열매를 거둘 수가 있고 하나님 원하시는 그곳으로, 그 온전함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으로, 예배로, 기도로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실 때 우리가 온전히 회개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 회개의 기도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욱 이끄는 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붙잡는 곳으로 나아가게 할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더 많은 열매를 거두게 할 겁니다. 그런 회개의 결과, 그런 징계의 결과를 여러분 기대하시면서 온전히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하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